오늘은 여수 금오열도 낚시 와가지고 꽝 쳤네요. 야, 무슨 잡어들만 드글드글하고 그냥 고기는 감생이는 하나도 없어요. 경치는 죽이네, 경치는. 야, 경치는 좋죠. 저 동굴도 보이고 어, 절벽들도 참 이쁘죠. 열받아가지고 내일 하루 더 하고 올라갈 거예요. 내일은 꼭 잡아서 잡는 동영상 먹는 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멋지다, 멋있어. 고기는 못 잡았지만 시원하고 배 타고 나가자마자 다시 저 보도권으로 가서 낚시할 겁니다. 오후 복수전 하려고 지금 이제 보도권으로 산길 따라서 바닷가까지 갯바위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이제 짐을 최소한 줄이고 낚시 가방하고 밑밥만 들고 이렇게 갑니다. 아, 길이 나쁘진 않네요. 좋네. 뭐 연인끼리 데이트하러 온 사람들도 있고 길이 울창하긴 해도 좁게 그래도 사람들 다니게끔 등산로처럼 잘 돼 있네요. 아, 길을 따라 쭉 오니까 와, 보이네, 바닷가가. 어우, 일로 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나? 아, 이쪽이 아니구나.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가볍게 크릴 뭐 한 세 장 정도 해갖고 몇 시간 놀기에는 딱 좋은데요. 그냥 거기다 손맛까지 보면 뭐 더 없네, 더 없어 그냥.
어, 지형을 보니까 지형도 바닷가 지형이 얼추 한 수심 한 칠, 팔 미터 정도씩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배 타고 나간 것보다 경치가 더 좋네, 어떻게 여기가. 아, 여기 이렇게 오면 카메라가 달려있는 카메라 자리라고 하는데, 현지인들은. 어, 여기에서 이제 왼쪽에 포인트가 요 밑에 내려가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고요. 저쪽으로는 좀 완만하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와, 내려오자마자 실망감이 먼저 앞서네. 쓰레기가 이렇게 자기들이 머문 곳은 치우고 가야 되는데요. 뭐 밧줄부터 튜브, 뭐 휴지 같은 거, 저렇게 쓰레기들을 다 그냥 놔두고 갔네요. 아, 낚시하시는 분들 진짜 내가 낚시한 자리는 청소해 주길 바랍니다. 이것도 내가 대충 치우고 가야 되겠네요. 아, 여수 보도권 복수전 낚시 오후 낚시 왔다가 자신있게 내려왔는데 전갱이만 한 열 마리 잡고 그냥 올라가는 길인데요. 와, 이건 혼자서 내려갈 때 기분 좋아서 와서 좋았는데, 예, 다시 올라가려니까 이 짐이 보통 가볍더라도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이게 산행이니까. 아이고, 내려올 때 몰랐는데 올라갈 때가 중요해 죽어. 아이고, 그냥 돈 몇만 원 더 주더라도 그냥 출조배 타는 게 좋은 걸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보도권 차 세워놓고 바로 앞에 아닌 이상은 그냥 출조배 타십시오, 여러분. 반 죽습니다.
Makes you wonder.